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우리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오늘 아침에는 온도가 좀 날씨가 푹하고 오늘 또 덥게 생겼습니다. 소나기도 또 온다고 하니까 뭐 이제 날씨가 어차피 세월이 가면 이제 날씨가 아무리 덥다 하더라도 꺾이죠. 더위가 꺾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많이 시원해졌어요. 지금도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제가 밖에 나와 보면 그렇게 방에는 후덥지근해도 밖에 나오면 시원한 바람이 불고 또 이렇게 베란다 문을 열어놓고 이렇게 있으면 시원한 바람이 들어옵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8월도 벌써 8월도 오늘이 18일인가 가죠. 18일인가 날짜도 잘 모르겠네. 18일인가 가는 것 같은데 조금 있으면 이제 9월달이 접히죠. 9월달이 이렇게 접히게 되면 이제 시원한 바람이 불고 지금도 귀뚜라미가 아주 찌륵찌륵 울어대고 아침만 되면 밤새 울고 아침만 되면 끝입니다. 제가 오늘은 간단간단하게만 3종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종. 자, 이렇게 신라, 얘는 신라인데 지가 얘를 이렇게 두 촉을 이렇게 배양을 해서 한 촉은 분주를 해서 분주를 했습니다. 제가 먼저 그래갖고 얘가 이렇게 보시면 양방으로 달렸죠. 신화가 양방으로 달고 또 가을 신화까지 올렸어요. 이게 다 크고 올려야 되는데 크다 말고 가을 신화를 올려서, 가을 신화는 이렇게 보시면은 서반으로 나오죠. 가을 신화는 서반으로 나오네. 이제 조금 세력을 받으니까 서반으로 나옵니다. 이 신라 종류가 지금 서반으로 나오는 개체들이 좀 몇 개체 있어요. 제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분 것도 서반으로 나오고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하나 사왔어요. 서반으로 나오는 개체 그걸 하나 사다가 제가 배양을 하려고 지지난주 사온 지가 그러니까 한 10일 정도 됐습니다. 두 촉짜리 사왔는데 조금 고가로 사왔지요. 고가로 사왔는데 얘는 이렇게 촉수는 보면 원촉은 3촉, 여기 신화 가을 신화는 3cm, 가을 신화는 3cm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서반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요쪽 얘는 여기 조그맣게 붙었는데 얘도 제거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는 선생님이 키워서 지금 신화가 붙어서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신화가 붙어서 이렇게 보면 뿌리는 내렸는데 뭐 일부러 제거할 필요는 없고 내년 봄에 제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세촉의 가을 신화 얘고 할아버지 촉은 한 10cm 정도 되는데 지금 아들들 촉은 5cm 정도밖에 안 됩니다. 5cm, 5cm. 옆면폭은 이렇게 보면은, 자, 이렇게 보면은 넓은 데는 얘가 본래는 한 1cm, 옆면폭이 1cm씩 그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나사지도 잘 들었네. 이렇게 보니까 저도 신라 이렇게 자세히 안 봤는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 나사지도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런데 보면 얘는 한 10mm 정도 되고 좁은 데는 0.7, 0.7, 0.8. 자, 이렇게 잘 보세요. 0.8 그렇게 됩니다. 아들 촉은 5cm 보면 되고 할아버지 촉은 한 9cm 정도 될 것 같네요. 할아버지 촉은 9cm. 얘가 12cm 정도 되던 난초인데 제가 분조하고 분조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얘가 세력이 떨어져서 이렇게 됐습니다. 어쨌든 촉수는 세 촉, 가을 신화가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고 있고, 가을 신화 있고 이쪽에 조그맣게 삐비로 하나 달고 있고, 그래서 얘는 판매가 제가 판매가는 한 촉에 20만원씩 잡아도 60 아닙니까? 한 촉에 20만원씩 잡아도 60. 그리고 신화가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까, 뿌리는 잘 보세요. 뿌리는 건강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뿌리는 뭐 건강하니까 뭐 지가 완전히 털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아직 조금 시기적으로 봐서는 조금 날씨가 더워서 지가 이렇게 완전 털지는 않고 이렇게 보여만 드리겠습니다. 구매를 하시고 이렇게 보여달라면 제가 털어서 수태로 싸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태로 얘를. 그리고 그냥 분채 보내달라면 이렇게 분채 이렇게 보내드리고, 자, 여기 점무늬가 하나 이렇게 점무늬 보이는 거를 제가 얘기해야지 이거 또 까먹을 뻔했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할아버지 촉, 할아버지 촉에 이렇게 점이 이렇게 찍혔어요. 할아버지 촉 이렇게 보시면 점이 여기 찍혔고 또 이쪽 잎에도 두 개가 찍혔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두 개. 근데 신라를 이렇게 제가 매장 같은 데 가서 보면 이렇게 점 찍힌 애들이 많아요. 올해 날씨 관계로 해서 점도 찍히고 난초도 많이 넘어가고 많이 고생들 했습니다, 난초들이. 근데 이제 올 신화에는 이렇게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 올 신화는 이렇게 깨끗해요. 자, 이렇게 올 신화는 깨끗하고 가을 신화도 이렇게 깨끗하게 올라오고 양방으로 달았어요. 올 신화가 양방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양방. 또 내년에도 또 양방으로 올라오면 촉수는 금방 늘어나죠.
신화는 양방으로 올라오면 촉수는 금방 늘어납니다. 저는 얘들을 좀 짧게 키운 편입니다. 그 영양제를 많이 살포 안 했어요. 저는 올여름에 메네달 한 번 주고 하이포넥스 4000배로 한 번인가 줬을 겁니다. 4000배로 한 번 하이포넥스, 그리고 메네달 한 번 주고, 그리고 안 줬죠. 안 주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작게 큰 겁니다. 영양제를 적게 주면은 햇빛을 많이 주고 영양제를 적게 주면 이렇게 크질 않아요. 짱짱하게 크는 겁니다. 얘가 종자가 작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얘도 종자는 할아버지 촉만 봐도 벌써 한 10cm 정도 되죠. 할아버지 촉. 근데 얘들 할아버지 위대 촉들 보면 12cm, 13cm 정도 나왔던 애들입니다. 근데 저는 빛을 많이 주고 난초를 작게 키우는 편입니다. 크게는 안 키워요. 본래 작게 작게 키웁니다. 판매가는 60만원 해보겠습니다. 판매가 60만원. 자, 이렇게 올 가을 신화가 아주 멋지게 나옵니다. 이렇게 서반으로 이렇게 서반을 물고 아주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서반도 물고. 자, 이렇게 1번 신라 판매가 60만원 해보겠습니다. 자, 2번은 삼홍 뿌리 건실하고요. 자, 이렇게 삼홍 뿌리 건실하고, 자, 이렇게 뿌리는 다 좋아요. 이렇게 보셔. 속에도 뿌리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완전 털질을 안 했습니다. 자, 이렇게 벌브도 하나 있고, 여기 벌브도 백벌브도 하나 있고, 뿌리는 뭐 이렇게 건강하니까 뭐 걱정할 거 없습니다. 그리고 무늬도 삼홍은 EF입니다. 삼홍은 이거 홍화루피죠. 홍화루피고 이렇게 무늬도 잘 들었습니다. 무늬도 이렇게 잘 들었어요. 자, 이렇게 아주 무늬도 잘 들고 키는 잎도 짱짱하고요. 자, 이렇게 잎도 짱짱하고 키는 한 20cm 정도 되겠습니다. 20cm. 20cm의 연명폭은 0.8. 올신화도 0.8 되겠습니다. 올신화도 지금 현재로도 0.8은 되겠네요. 자, 이렇게 무늬도 이렇게 잘 들고, 자, 이렇게 세촉 판매가는 제가 5만원씩 잡으면 15만원인데, 5만원씩 잡으면 15만원인데 13만원만 해보겠습니다. 13만원. 삼홍 하면 잘 아시죠? 제가 꽃 안 보여드려도 삼홍은 홍화로 피니까 이렇게 여배로도 보고 꽃도 보고. 자, 이렇게 여배 보면 얼마나 이쁩니까? 올신화 아주 잘 물고 나옵니다. 색상 올신화는 잘 물고 나오고, 여기에 보면 할아버지 촉 봐보세요. 할아버지 촉 얼마나 무늬가 잘 물었나. 할아버지 촉. 얘는 금방 노대 날라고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할아버지 촉도 이렇게 무늬를 잘 물고 나왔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이거를 제가 여기를 잘 보여드려야겠네. 여기 이렇게 보면은 자, 여기 밑으로 보면은 이렇게 점이 있어요. 밑이 뭐 눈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저도 이거 찍다 보니까 여기 보이네. 찍다가 보니까 이렇게 점이 있어요, 밑으로. 그래서 얘가 뭐 병이다 뭐 이런 거는 뭐 아닙니다. 지금 뭐 이렇게 병이라 할지라도 다 약으로 주어서 다 잡히고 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올 신화는 이렇게 깨끗하게 잘 나오고, 그 밑에만 그렇지 우계로는 이렇게 보시면, 자, 우계로 보시면 우계로는 깨끗해요. 자, 이렇게 우계는 깨끗합니다. 그 밑에만 어떻게 그 전문의가 밑에만 찍혔네. 자, 이렇게 깨끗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 할아버지 촉 끄트리, 할아버지 촉 끄트리, 자, 끄트리가 이렇게 됐어요. 할아버지 촉은 그래요. 엄마 촉은 깨끗합니다. 예. 엄마 촉은 깨끗하고 삼홍 세촉 판매가 13만원 하겠습니다. 13만원. 자, 명금보 올 신화는 아주 진짜 뭐 기가 막히게 나오고 있네. 올 신화가. 얘는 어떻게 가을 신화를 붙으네. 가을 신화 봄에, 이게 봄에 찢어 놓은 건데 <laughs> 좀 늦게 찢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신화가 좀 늦게 붙었죠. 자, 이렇게 봐보세요. 신화 올라오는 거 한번 봐보세요. 유령같이 올라오죠. 자, 아주 가운데 녹은 있고 복륜을 이렇게 잘 쓰고 나옵니다. 자, 복륜을 봐보세요. 자, 복륜을 아주 이렇게 이 엄마 촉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자, 엄마 촉도 이렇게 갓은 잘 썼어요. 엄마 촉도 복륜이 잘 들었는데 이거 아들 촉들은 아주 복륜이 화려하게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자, 이렇게 유령으로 나오는 거 아닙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녹대비 있죠. 가운데는 녹대비 있고 이렇게 복륜으로만 잘 들어서 나온다는 겁니다. 복륜 이렇게 잘 들어서 나오고, 신화 두 개의 한 촉, 신화 두 개의 한 촉, 이렇게 해서 판매가 10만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판매가는 10만원. 자, 이렇게 하면 세촉 금방 세촉되죠. 얘들은 두 달만 크면 다 성촉됩니다. 8월, 9월, 10월까지 크면 다 성촉이 돼요. 10월달까지 크면 성촉이 되기 때문에 세촉. 그리고 이 무늬를 물고 나오는 거를 보시면 아주 기가 막히게 무늬를 잘 물고 나온다. 복륜 무늬. 자, 이렇게 보세요. 자, 복륜 무늬가 얼마나 이쁘게 물고 나오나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복륜 무늬가 아주 이쁘게 물고 나오죠. 자요. 이렇게 보시면 아주 무늬는 아주 이쁘게 잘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 양쪽 다 그래요. 하나만 그런 게 아니라 양쪽으로 이렇게 무늬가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판매가는 10만원입니다. 명금보 신화 두 촉에 한 촉에 신화 두 촉, 신화 두 개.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엄마 촉에는, 자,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엄마 촉도 보셔야, 이렇게, 자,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엄마 촉 키는 키는 한 20cm 정도 됩니다. 20cm. 입장수는 5입장이고요. 자, 입장은 5입장, 엄마는 입장은 5입장이고, 자, 이렇게 점이 살짝살짝 찍혔어요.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우리 선생님들이 나중에 받으시면 또 그런 것도 얘기 안 해줬다고 할까봐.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점이 살짝살짝 찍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올 신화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돼요. 얘들은 올 신화가 이렇게 이쁘게 나오니까 올 신화를 한번 보시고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올 신화가 진짜 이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제가 조금 확대시켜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올 신화. 자, 올 신화가 이렇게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올 신화. 뭐 엄마 촉은 그렇게 이쁘진 않은데 조금 늘어졌어요. 엄마 촉은 입이 좀 늘어졌습니다. 엄마 촉은 웃자랬어요. 웃자랬으니까 이런 애들은 난초는 빛을 광합성을 많이 주셔야 난초가 정상으로 자랍니다. 광합성을 적게 주고 거름을 많이 하시면 하이포넥스를 많이 살포를 하게 되면 이렇게 웃자랍니다. 이 명근부가 이렇게 늘어지는 애들도 있는데 그런 난초들은 거의 웃자라게 한 겁니다. 저는 난초를 명근부 제가 몇 개를 판매를 했는데 다 10cm, 12cm 정도로 되는 그렇게 키웠습니다. 다 12, 13 그 정도, 이렇게 20cm 정도 되게 키우지 않습니다. 저는 이 햇빛을 많이 주고 영양제를 그렇게 많이 살포를 않는다는 겁니다. 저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고 판단하에 하시기 바랍니다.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또 구매를 하셨다가 또 반품하신다고 하면은 여름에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반품을 한다고 하면. 그러니까 영상을 잘 보시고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얘를 털라고 해도 지금 털라고 해도 제가 털지 않는 이유는 아직 날씨가 더웠고 분갈이 할 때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만 보여드리고, 자, 이렇게 확실하게 보여드립니다. 뿌리는 뭐 신라 뿌리는 겁나게 많아요. 뭐 이렇게 눈으로 봐도 10가닥은 넘습니다. 10가닥 이렇게 봐도 10가닥 자요. 이렇게 10가닥은 넘어요. 그래갖고 제가 심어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덮어서 분채 배송을 해 드린다는 겁니다. 예, 분채. 얘는 약식 분갈이를 제가 하려고 지금 이렇게 털은 거예요. 약식 분갈이 하려고 제가 털어서 이렇게 보고 약식 분갈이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 자, 이렇게 여기 전무늬가 여기 하나, 할아버지 쪽에 두 개, 예, 여기는 두 개, 여기는 이렇게 됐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예. 또 나중에 또 받으시고 그런 것도 얘기 안 해줬다고 할까봐 제가 세밀하게 보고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올 신화는 아주 이렇게 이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봐보세요. 서반으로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새 이 신라가 서반으로 올라오는 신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엊그저께 열흘 전에 두 촉짜리인데 한 촉에 서반으로 나와서 있어서 그거를 제가 구매를 해 왔어요. 그래서 내년이 또 신화 받아보면 알겠죠. 그 서반으로 나오면 신품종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서반이 나오면 신품종. 요즘에는 다 변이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신품종들이 많이 생깁니다. 명명됐어도 또 신품종이 생기면 나중에 또 명명을 해도 돼요. 그런 것은 우리 선생님께서는 잘 보시고 판단하에 가시기 바랍니다. 뭐 제가 얘는 조금 확대시켜서 이렇게 보여드린 겁니다. 예, 확대를 시켜서 보여드린 거예요. 자, 이렇게 정상, 얘가 정상입니다. 자, 이렇게 정상 1.0에다 놓은 겁니다. 이게 1.0. 자, 우람하긴 합니다. 예. 우람하긴 해요. 자, 우리 선생님이 잘 보시고 판단하에 구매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